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오늘의 이슈를 살펴보는 이슈체크입니다. 지난 십일 이비에스의 어린이 생방송 프로그램 톡톡 보니하니의 YouTube 라이브 방송에서 출연자인 최영수가 진행자 채연의 팔을 뿌리친 뒤 때리는 듯한 장면이 포착돼 거센 비난이 받았습니다. 이어 끊임없이 논란이 일면서 결국 방송 중단까지 이르게 됐는데요. 오늘 이슈체크에서는 보니하니 방송이 중단되기까지의 여러 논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김아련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련입니다.
네, 먼저 보니하니가 어떤 프로그램이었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보니하니는 이비에스의 최장수 어린이 프로그램으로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에는 사천 회를 맞아 특집 방송까지 이어져 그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특히 초통령으로 불리며 어린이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았는데요. 이천삼 년 구월 첫 방송을 시작해 올해까지 십육 년 이 개월간 방송하며 열두 명의 보니와 하니가 프로그램을 거쳐갔고 최근까지는 이의윤과 김채연이 진행을 맡았습니다.
네, 얼마 전 논란이 된 최영수의 행동이 어떤 과정에서 발생한 거죠?
네, 지난 십 일 보니하니 YouTube 라이브 방송에서는 당당맨으로 출연하고 있는 개그맨 최영수가 채연의 팔을 거세게 뿌리친 뒤 때리는 듯한 장면이 포착돼 온라인 시청자 게시판에서 최영수의 하차와 이비에스 공식 사과를 요구하는 글이 쇄도했습니다. 채연은 웃음으로 넘겼지만 시청자들은 여전히 폭행 의혹에 대해 불쾌감을 드러냈는데요. 결국 보니하니 측에서는 십일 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의혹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며 해명하고 YouTube 라이브 방송을 중단했습니다.
네, 이비에스의 사과에도 논란은 수그러들지 않았죠. 폭력 논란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요.
네, 시청자들은 보니하니의 폭력 논란이 처음이 아니라고 지적했는데요. 과거 어린이 시청자와의 통화를 앞둔 상황에서 최영수는 십사 대 보니였던 안영섭의 팔과 가슴 그리고 어깨 부분을 연달아 내리쳤습니다. 특히 최영수는 안영섭에게 미안하다, 아프냐라고 하면서 다시 운동해 라는 말을 하고 주먹으로 어깨를 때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어린이 프로그램인데 성희롱 발언까지 논란이 됐었죠. 어떤 사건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이후 멍니로 출연 중인 개그맨 박동근이 미성년자 진행자인 채연에게 성희롱 발언을 한 사실이 알려져 더욱 비난이 거세졌는데요. 해당 발언은 성매매 업소 등에서 주로 사용되는 은어로 알려졌습니다. 시청자들은 미성년자 진행자인 채연에게 장난이라도 너무 심한 말을 한 것이 아니냐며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네, 보니하니의 출연자 박동근의 무례한 행동 역시 이번이 처음이 아니어서 또 논란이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박동근은 과거 채연의 목을 조르는 영상이 확산되면서 논란이 계속됐는데요. 과거 채연이 박동근을 향해 장난감 총을 들고 빨리 담아 가방에 라고 말하자 박동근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채연의 목을 잡았고 이후 화면은 정지되며 마무리됐습니다.
또 십이 대 하니 에이프릴 진솔에게 눈 시원하게 해주는 마술을 보여주겠다며 진솔의 눈을 향해 물을 뿌렸는데 진솔은 비틀거리며 눈을 부여잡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속되는 논란에 포털 사이트는 물론 청와대 국민청원회까지도 보니하니가 등장했다고요.
네, 십일 일 청와대 국민청원에는 보니하니 이비에스 프로그램에서 일어난 언어폭력과 신체폭력에 대한 진상규명을 요구한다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하루 만에 약 육만 명이 넘게 서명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러자 이날 김명중 이비에스 사장은 사과문을 내고 출연진 두 명을 하차시키고 YouTube 영상을 삭제 조치했습니다. 이어 제작진은 십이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사과문을 발표했고 방송은 잠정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비에스의 보니하니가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어린이 프로그램인 만큼 시청자들의 실망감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특히 교육방송에서 폭행과 욕설을 하는 장면이 여과 없이 방송됐다는 점에 대해 시청자의 비난이 거센 상황. 해당 방송사는 논란을 귀담아 듣고 통감과 함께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상 이슈체크였습니다.